이거 많이 뻑뻑한가? 맛있게 해주세요. 콰트로 맥시멈 3. 버거 소스 좀 많이 부탁드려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 존나 크던데?
버거킹 어플로 안 시켰어?
나 배민으로 했는데?
버거킹 어플로 시키면 할인돼?
주문 취소. 아직 안 받았어. 안 받았어. 주문 취소. 오케이. 버거킹 어플을 깔도록 하겠습니다. 가입하고 쿠폰 받으라는데? 가입은 하기 싫은데. 가입 안 해도 돼? 나는 이런 아이디 비번 치는 게 제일 싫더라.
가입 소리 듣자마자 거부반응 일으키면 시바제라는데 류제홍님은 아니죠? 크크.
아, 절대 아니죠. 가입 뭐 쉽지. 지금 가입하는 중. 아, 벌써 다 했다. 킹 오더는 뭐야?
그거 직접 가서 포장 받는 거.
아, 직접 누가 가요? 그러니까 delivery 없는데? 싸대기 맞을래? 아, 이걸 왜 깔았어 그러면? 오, 배달 된다. 아, 이거 맞냐? 이거 먹으면 오늘 한 끼 끝이지? 야, 이거 먹으면 바로 배 아프겠다. 근데 맛은 있어. 하루에 이거 하나만 먹어야 돼. 그러면 식비 괜찮을 듯. 아,
게임을 찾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 가죽 넣어.
재장전 중.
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움직여졌어. 아, moving 빨 그냥 대놓고 moving 안 치고 쌌으면 됐잖아, 씨.
팀 승리. 우린 계속 전진할 거야.
좋아, 이제 한 두 판 이기면은 불멸을 갈 수 있을 것 같아.
Flank, flank. Two flank, two flank, 40, 80. Flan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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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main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역겹다 우리 프림. 새끼 이기자마자 전체수로 GG F 이지맨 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카이 존나 잘하네. 씨발, 뭐임?
잘가.
어? <laughs>
I flash that jet.
I can.
시야
One side, one side.
한 명 남았.
Aiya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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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한 번만 나와줘. 한 번만. 한 번만. 으아! 아, 이걸 못 잡은 게 에바긴 한데. 하지만 괜찮아. 우리 브림이 잡을 거거든.
준비 완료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적 처치.
우직한 새끼 한번 잡아보러 갑니다.
跳屁呀！
Nice.
我已经够倒霉了。
좀. C 한번 딱 쓰고 연막 안에서 대기할걸. 그랬으면 이겼을 듯. 22?
Kill someone.
감시포탑 설치.
Viper can molly. Nice.
I'm molly.
한 명 남았습니다.
I flash.
Nice one, bro.
포탑 전개.
Okay.
Nice one, bro.
궁극기 준비 완료. 재장전 중.
왔다.
범위술탄 배치.
Have anyone?
도망치는 게 좋을걸?
I think I can destroy it. I think.
One flank.
한 명 남았습니다.
Side, side, side.
재장전 중.
It's pushing car. Oh, still side.
Yeah.
왜 안 맞아? What the fuck?
Two, two, two here, two here.
Ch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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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ll.
Slowly, slowly, slowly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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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have flank, wait, flank, wait, wait, wait. Just hold him, bro. Wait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You're too slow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ow much? How much?
30. Nice.
가슴이 떨려 이씨. 내 이거 방금 aim 정확하지 않았는데 총 튄 거로 잡았어. 아, 머리는 여기 있었는데 aim 여기 됐었거든. 이렇게 총 튀는 걸로 맞음.
Yeah.
Flashing.
Two art, both art, both art.
Nice.
Yeah, they're pushing. Pushing, pushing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Close. On default, plenty. Might be off.
Oh, 105, 1 HP.
이게 안 맞아. 이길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을까?
B. Nope. Here A.
Mid, mid.
Wall down.
Nice one guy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할 건데 이거.
무결점 플레이.
Nice.
매치 포인트.
여기서 지나가는 거 뚝배기 까야지. 오기만 해.
3B.
이걸 못 땄어요. 미안합니다. It's my mistake. Holy.
적군이 남았습니다.
Nice. 제트가 재밌긴 하다, 게임 자체가. 이 제트 게임이네 이거는. Holy shit the fuck. 차근차근 올라갑니다. 근데 불멸이 더 쉬운 것 같냐? 초월자일 때 존나 빡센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건 다 핵이겠지 그러면? 아시아 서버 핵이 많다고 하니까. 아이고 빵떠만나님 10만원 이렇게 불멸 같다고 불멸 금을 고맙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 오늘. 예, 복 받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10만원.